돌려줘! 마루초! 마루초!
진화하는 바쿠간!
Oh my God! 마루초랑 르노가 어디론가 사라졌어.
르노, 마루초! 어디로 간 거야? 르노! 마루초!
어떻게 슌?
내 소리 들려, 르노? 들리면 응답해, 빨리! 마루초! 르노, 마루초! 왜 응답을 안 하는 거야?
진정해, 단호.
르노랑 마루초가 사라졌다고! 어떻게 진정을 할 수가 있겠어?
잠깐, 어딜 가는 거야, 단호?
두 사람을 찾아야지!
달리, 줄리도 갈래. 같이 가자. 어? 뭐야, 사진이잖아?
르노, 마루초, 도대체 어디로 가버린 거야?
아가씨, 아가씨!
타이그리스.
무사하시군요.
여기가... 어? 마루초! 일어나, 마루초!
르노잖아. 여긴...
모르겠어. 나도 방금 정신이 들었거든.
정신이 들어? 그렇구나. 좀 전에 클라우스를 뒤쫓아갔지. 아, 프레데터.
어쨌든 단호한테 연락부터 해야 되겠어. 응답해, 단호. 나야.
너 뭐 하는 거야? 우리가 얼마나 걱정한 줄 알아? 마루초는 무사한 거야? 니들 지금 어디에 있어? 야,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 르노, 대답해, 르노!
그렇게 꽥꽥거리면서 자기 말만 하면 어떻게 대답을 해?
뭐 꽥꽥거린다고?
어?
걱정하는 사람한테 그게 무슨 말투야?
너야말로 그게 걱정하는 사람 말투냐?
뭐라고?
그만둬, 단호. 무사한 건 알았으니 그쯤 해둬.
알았어. 마루초도 물론 무사하지?
어,
근데 거긴 어디야? 같은 성 아니야?
그런 것 같아.
잠깐만, 여기 좀 봐.
어?
아무래도 우리가 좀 전까지 있었던 성하고는 다른 것 같아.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정말 그러네. 왠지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 아, 느낌이 안 좋아, 마루초.
일단 나가야겠어, 르노.
어?
여길 조사하면 클라우스에 대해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몰라. 일단 방을 나가자.
그치만...
나도 사나이 대장부라고.
마루초!
이대로는 절대 물러설 수 없어.
어.
이봐 클라우스, 저 녀석들 널 뒤쫓아왔잖아.
재밌겠군, 두고 보자고.
길이 막혔어.
역시 그냥 빈방인가 보군요.
어? 이건 되게 허술하게 돼 있네. 여기야, 르노.
조심해, 마르초.
걱정하지 마.
마르초!
고마워, 르노.
지하실에 있는 것 같아.
어디랑 연결되어 있는 거야?
내려가 볼게.
둘 다 조심해!
저기 좀 봐.
어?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이건 뭐 하는 데 쓰는 프로그램이지?
무슨 짓 했어?
내가 그런 거 아니야!
이건 바쿠간이잖아!
바쿠간이 이렇게나 많이 있었다니 정말 굉장하다.
파리, 런던, 밀라노, 끝내준다. 전 세계에 있는 바쿠간의 파워 레벨이 다 표시돼 있잖아.
이것 좀 봐. 이 바쿠간의 파워 레벨이
410? 헉! 저쪽 바쿠간은 420이야.
나한테도 보여줘봐.
오케이. 어때? 잘 보여?
420, 400, 전부 다 엄청난 파워 레벨이잖아.
성장한 것 같군.
성장?
아마도 인간계에서 배틀을 반복해 경험치를 쌓은 거겠지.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히드라도 비슷한 얘기를 했었어.
인간계에서 배틀을 거듭해 이렇게까지 성장한 거야.
설명 좀 해봐, 드래고. 성장이란 게 대체 뭐야?
성장이란 생명력을 강화하는 거지.
생명력을?
네. 저희들은 베스트 로이어에 있었을 때 결투를 통해서 경험치를 높여 생명력을 강화시켰습니다.
생명력을 강화시켜 파워 레벨을 높임으로써 우리들은 공격력과 그리고 방어력을 높일 수 있었지.
하지만 파워 레벨이 일정한 수치를 넘으면 몸에 부담이 와서 몸이 자신의 파워 레벨을 따라갈 수 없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거부 반응이 나타나면 죽게 되죠.
아,
하지만 그것을 뛰어넘었을 때 우리들은 진화하지.
진화? 그러고 보니 카이저 녀석도 그런 말을.
드디어 시작된 것 같군. 히드라의 진화가.
그렇게 진화의 진화를 거듭해 최종적으로는 최강의 생명체에 도달하게 되는 거야.
최강의 생명체라고?
최강의 바쿠간?
마루초!
아직까지 최강의 바쿠간은 나타나지 않은 것 같아.
그럼 가장 가까운 바쿠간은?
잠깐 기다려봐.
히드라!
맞아. 내 바쿠간이지.
카이저!
뭐? 카이저라고 했어?
카이저 너 때문에 프레데터가... 승부다, 카이저! 프레데터 대신에 이 마루초가 복수를 할 거야! 각오해!
잠깐 기다려라! 이 녀석의 상대는 바로 나다! 세계에서 루미나를 가장 잘 다루는 이 줄리오 산타나가 상대해주마.
잠깐 기다려! 그럼 네 상대는 나야.
아니야, 르노!
여긴 나한테 맡겨줘. 세계에서 루미나를 가장 잘 다룬다는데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어? 마루초의 복수는 내가 해줄게.
기다려, 르노! 너 혼자선 절대 무리야!
필드 오픈!
필드 오픈!
타노!
눈앞에서 당하고 있는 걸 잠자코 보고만 있으란 거야?
<laughs>
이봐, 들었어, 프레셔? 자신도 같이 당해주겠다는구만. 아름다운 우정이야. 그럼 가볍게 한판 놀아주지. 데스칸 세트! 루미나에 관해서 내가 최고다. 게이트 카드 세트!
바쿠간 슛! 팝 아웃!
바쿠간 슛! 팝 아웃!
바쿠간 슛! 팝 아웃!
다 모였군. 그럼 시작해볼까? 우선 이놈의 바쿠간부터 없애주겠다. 바쿠간 슛! Pop out!
나타났군!
Ability 작동! 플레어 바인더!
뭐야 이 빛은!
아무것도 안 보여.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게이트 카드 오픈!
아, 이를 어쩌나. 플레어 바인더 작동 중엔 어떤 게이트 카드도 안 열리게 돼 있지.
뭐라고? 가리슨! 가리슨! 무슨 일이야? 가리슨!
그리고 플레어 바인더 효과가 계속되는 동안 너희들은 어떤 공격도 할 수 없어. 그럼 계속해서 간다. 바쿠간 슛! Pop out! Ability 작동! 메가 플레어 바인더!
게리슨과 나이트가 없어! 어떻게 된 거야?
녀석들이라면 방금 데스 차원으로 보내버렸는데. 불쌍하게도 말이지. <laughs>
타노.
그렇게 웃을 수 있는 것도 지금뿐이다. 녀석의 어빌리티 카드는 이제 한 장뿐이야. 어빌리티만 다 사용하면.
좋았어, 그럼 또 간다. 바쿠간 슛! Pop out!
승부는 이제부터 시작이야. <laughs>
바쿠간 슛! Pop out!
어디 그 정도로 되겠어? 바쿠간 슛! 간다, 빛의 연쇄 공격!
연쇄 공격? 아!
어빌리티 작동! 루미나 스타시스!
저기 좀 봐. 줄리오의 어빌리티 카드가.
루미나 스타시스는 프레셜의 파워 레벨을 100포인트나 높이고 이와 동시에 사용한 모든 어빌리티를 원상 복귀시킬 수 있는 어빌리티다. 어때? 엄청난 능력이지.
말도 안 돼!
설마 그런 게 가능할 줄이야.
가라, 프레셜!
게이트 카드 오픈!
하! 소용없어!
그리폰!
뭘 멍청하게 쳐다보고 있는 거야? 놀라서 목소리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살려줘요, 엄마.
이지아씨, 웃기지 마! 아직 승부는 안 끝났다고! Ability 작동! 섀도우 스크래치! 섀도우 스크래치는 상대방의 파워 레벨을 50포인트 낮추는 ability지. 게다가 게이트 카드의 속성 에너지를 절대 높일 수 없다고!
오, 그거 대단한데. 그런데 이건 어떻게 되는 거지? 게이트 카드 오픈! Divine Judgment!
크로우!
무슨 일이야?
파워 레벨이 떨어지고 있어!
Divine Judgment는 빛의 속성을 제외한 바쿠간의 배틀 능력을 빼앗는 ability지. 가라, 슈레더!
타이그리스, 그럼 부탁해! Ability 작동! 카드 사벨!
크로우가!
한 발 늦었군.
타이그리스는 빛의 속성! Divine Judgment는 안 통한다고!
이 녀석이!
생각보다 제법인데. 바쿠간 샷!
같은 빛의 속성한테 질 수 없어! 간다, 타이그리스! 바쿠간 슛! Pop out!
걸려들었군. 게이트 카드 오픈! 리로티드! 리로티드란 배틀필드 내에 같은 편인 바쿠간이 있으면 그 바쿠간의 파워 레벨을 100포인트나 높여주는 게이트 카드다. 다시 말해, 센티피드의 파워 레벨은 430이 되는 거지. 센티피드! 그 녀석을 데스 차원으로 보내버려!
르노!
오케이! Ability 작동! 라피도 루미너스!
그럼 부탁해, 드래고!
라피도 루미너스는 자기 편인 바쿠간을 배틀에 참가시킬 수 있는 ability지.
간다, 타이그리스!
오케이, 드래고!
<laughs> 잘했어, 호도라!
이걸로 승부는 예측할 수 없게 됐어!
진정 다 이긴 싸움인 줄 알았는데.
단호, 남은 건 프레셜뿐이야.
좋았어! 승부다! 프레셜! 바쿠간 슛! Pop out!
프레셜, 내가 상대다! 더 이상 너희들 마음대로는 안 될 거야!
마음대로 지껄여 보시지. 게이트 카드 오픈! 에너지 merge!
드래고!
이건...
저기 좀 봐! 드래고의 파워 레벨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
트랩 카드.
에너지 멀지는 배틀에 늦게 참가한 바쿠간으로부터 파워 레벨을 흡수할 수 있는 게이트 카드다.
몸에서 힘이 빠져나가.
사양할 것 없어. 남김없이 몽땅 다 뽑아버려.
드래고!
이대로는 질 수 없어.
봐! 드래곤의 파워 레벨이 올라가기 시작했어!
말도 안 돼.
뭐야 이 힘은? 용솟음치는 이 뜨거운 열기는 뭐지? 마치 그때와 똑같군.
어째서니? 어째서 파워는 빨려나가고 있는데 녀석의 파워 레벨은 올라가는 거야?
좋아, 드래고! 에너지 멀지 따위한테 지면 안 되는 거라고!
프레셔! 녀석의 파워 레벨이 더 올라가기 전에 빨리 없애버려!
아가씨!
어빌리티 작동! 카드 사벨!
방해할 생각 마라! 어빌리티 작동! 메가 플레어 바인더!
타이그리스!
빨리 없애버려, 빨리!
절대 질 수 없어! 프레데터를 위해서라도!
마지막이다!
타이그레스 위험해!
저기다!
프레셔! 뭐야, 저 녀석은!
드래고, 너였어?
느껴져. 온몸에서 파워가 솟아오른다고.
드래곤 성장한 거야, 분명히.
성장? 이게 성장이라고? 굉장하다. 정말 굉장해, 드래고!
지금입니다! 드래고!
자, 어서와, 단호. 이제 우리의 힘을 보여주는 거야.
아, 간다, 드래고! 어빌리티 작동! 부스에드 드래곤!
프레셔!
다노! 르노!
아!
말도 안 돼. 내가 이런 녀석들한테.
여긴 다노!
아, 마루초, 르노! 너희들 무사했구나. 다행이야. 아리스! 르노랑 마루초가 여기 있어. 빨리 와!
정말? 카이저가 바쿠간의 데이터를?
그걸로 혹시 최강의 바쿠간을 찾고 있었던 건 아닐까?
뭐?
사일런트 코어가 최강의 바쿠간인 네거와 융합하고 있다면 인피니티 코어가 최강의 바쿠간과 융합한다 해도 이상할 건 없어.
어우, 그거 큰일이잖아. 지금 현재 최강의 바쿠간에 가장 가까운 건 카이저의 바쿠간이니까 말이야.
이대로라면 인피니티 코어를 카이저한테 뺏기고 말 거야. 어떡하지?
걱정할 거 없어, 마루초. 우리들 바쿠간이 히드라보다 먼저 최강의 바쿠간이 되면 되는 거니까, 안 그래?
그렇게 되기 위해선 더 강한 바쿠간들과 배틀을 해서 파워 레벨을 높이지 않으면 안 돼.
맞아!
그럼 지금 할 일은?
출발하는 거지!
오케이!